오, 소리 들리시나요? 노릇노릇하게 상당히 잘 익었어요. 네. 에어프라이어 활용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윗날개봉을 좀 샀고요. 네. 여러 번 흐르는 물로 좀 헹궈 주시고요. 네, 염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소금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. 후추 약간, 예. 저는 허브가 있어서, 허브 없으면 패스해 주시고요. 저는 바질이 있어서 바질을 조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늘 한 수저 넣어주시고요. 맛술 넣어주시면 좋은데 저는 정종으로, 맛술 대신, 맛술, 3스푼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물을 2컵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와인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시는데 이렇게 해서 딱 30분만 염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 30분 정도 염지를 했고요. 염지된 물만 따라주고 헹구지 않고 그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치킨을 기름 없이 그냥 튀겨 주셔도 돼요. 그런 용도로 에어프라이기를 많이 이용하시는데, 저는 버터를 겉에 좀 발라줄게요. 보통 튀김 요리에 올리브유나 이런 것도 살짝 발라주시면 익으면서 바삭바삭하게 이렇게 풍미를 더하게 되니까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에어프라이기에 굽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 플라이기를 열어가지고요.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넣어주시는 것보다 좀 골고루 좀 펴주세요. 아까 남은 버터가 좀 있어서 위에 좀 얹어줄게요. 이렇게 골고루 펴서 넣어주시도록 하고요. 온도는 한 180도로 하고 180도에서 한 25분 세팅을 해서 25분 하겠습니다. 이유는 오븐처럼 예열을 안 하고 써도 상관이 없는데, 180도로 올려놓으면 한 대략 한 3, 4분 이상은 온도를 올리는데 이제 시간이 흘러가기 때문에. 네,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소리 들리시나요? 노릇노릇하게 상당히 잘 익었어요. 네, 한번 그릇에 옮겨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노릇노릇하게 너무 잘 됐네요. 바삭하게 익었고요. 에어프라이기를 활용한 닭봉 튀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